뭐하노?
아, 영보 선배 이거 지갑 찾아달라는데?
어?
지갑 잃어버렸대 여기서.
거기서 이러고 했다고?
어, 여기 영보 선배 여기서 뭐 촬영했나? 전화 안 받는데? 대충 어느 자리인 줄 알아야 하는데 전화를 안 받는데 이거.
여기서 진짜 그거 이쪽 가봐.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밑에? 뒤져봐 이거. 뒤져봐. 어.
지갑이 갈색, 갈색인가?
아니 색깔도 알아야 그냥 색깔도 얘기 안 해주네. 어. 아. 할로윈데이. 아니 어디 있어?
야, 신고, 야, 신고, 신고.
어디 있었어?
벌, 벌. 어, 어! 벌. 어디? 어, 진짜, 진짜, 진짜.
아니 소매 어디 있었어요?
이거 하려고 왔어.
혼자 혼자 뭔가 당하는 거 같아.
밥 먹.
아이씨.
아, 빨리 나와, 빨리.
아이 깜짝이야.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